반갑습니다.
많이 먹어요. 확정이에요?
근데 약간 적극적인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들어오실 때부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같이 갈 생각은 없고?
같이 같이 가면 좋지.
한 번 더 말할 수 있어요.
짜증나 그냥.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최종 선택이 있고요. 내가 만약에 여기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에 이렇게 설 거예요. 아시겠죠?
활짝 껴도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일단 가만히 있어.
키스는?
아니 아니 기다려보세요. 일단 가만히 계세요. 쓰시면 돼요. 자, 출발! 둘, 셋!
실물 훨씬 나았어요.
네, 저.
저는
<laughs> 많이 드셨네. 많이 드셨네.
오!
직진남 역, 역시 여전히 직진남.
오, 근데 키 차이가 설렌다.
와, 그러네.
출발.
아, 과연? 끝나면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한번 뺏어보겠다. 그 마음을.
어...
사장님한테 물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원픽이 누구예요? 사 번 분?
우리 쿵짝지옥에 메기가 하나 찾았어요.
어! 진짜요?
러브샷.
와, 저
저도 있는 거 알죠?
와, 직진 쩐다.
자, 하쿵남 출발. 둘, 셋.
아, 저는 혜린님. 저희 집 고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대가 고백하면 받아줄 가능성 영에서 백 퍼센트 물음표.
음.
오빠랄게요.
어.
뭐, 뭐.
오빠랄게요.
어.
뭐, 뭐.
사실 그래도 사실 다 직장이잖아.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메리트가 너무 없었나?
아, 너에 대한 그 메리트가?
응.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자분 중에서 이제 여자분이 선택할 기회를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그래서 그대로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셔도 되고 다른 남자분 옆에 서셔도 돼요. 자, 출발.
한 바퀴 돌아 생각해도 되죠?
네. 자, 오케이. 한 커플 탄생. 자, 이장녀 출발.
한 바퀴 도세요 일단.
런어웨이 아니에요.
오케이.
아, 예.
자, 출발. 자, 사장녀 출발. 오장녀 출발. 자, 이렇게 커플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어, 다 잘 어울린다, 근데.
하고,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어, 키 차이가. 네.
축하드립니다.
좋다.
네. 약간 뭐 팔짱 끼고 싶으면 껴도 되고.
어?
자신이 갑자기 없어졌어.
아이.
자, 그래서 그 엔딩은 어떻게 가냐면 드디어 드디어 오늘 힘든 하루를 마치고 두 쿵짝이 탄생했습니다.
아니.
자, 어떻게 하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쿵. 이렇게 이렇게 두 하시면 그리고 이제 비로소 커플이 이제 그러면 쿵짝하면 씨지로 이렇게 머리 위로 하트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제. 자, 시작.
쿵짝.
자, 다음 커플 갈게요. 다음 커플. 네.
카메라 여기 보고.
공짝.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커플 포즈 하나씩만 할게. 이제 그 인서트 하나만 할게요. 두 분이서 뭐, 뭐 팔짱을 끼든 뭐 어깨 동무라든 하나만 딱해요.
나 이제 못하겠어.
자, 앞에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이 비주얼.
오케이, 됐고요. 이제 다음 다음 커플 갑니다.
살짝 꼈네.
아, 발작 꼈어.
<laughs>
다시 찍어주세요. 다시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갑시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래 가세요. 고맙습니다.
와, 미쳤다리.
음.
안 터져.
와, 흐른다. 대박.
와.